소문은 잊혀진다. <laughs> 그런 식으로 하죠. 그래서 실제 그 업계를 보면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미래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주를 보면서 뭔가 하나 탁 떠오르는 게 없습니까? 어? 갑자기 기들이 많이 튀어나와? 이런 걸 못 느낍니까? 기들이. <laughs> 실제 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제 상담이나 이런 게 요즘 갑자기 기일간들이 특히 기미, 기해, 기묘 이런 분들이 갑자기 많이 와요. 갑자기 막 많이 옵니다. 그리고 내용이 다 뭐 비슷하거나 그런데 전부 다 괴롭다는 그런 게 되게 많고, 그런데 왜 기들이 힘들까? 왜 기들이 힘들까? 올해 왜 기들이 힘들까? 올해 왜 기들이 힘들까요? 문제입니다. 올해 왜 기들이 힘들까요? 관운이라서. 본능이 명예를 이긴 걸까요? 이겼죠? 본능이 명예를 이기고 명예가 본능을 덮어주고. <laughs> 왜 올해가 기들이 힘들까? 눈치 보게 되어서. 원하는 답이 아닙니다. 또 밥을 그려야 됩니까? <laughs> 왜 기들이 힘들까? 어제 김희 여자분 만났는데 작년보다 올해가 힘들다더라고요. 음양적으로 이해가 안 됐습니다. <laughs> 왜 힘들까? 하고 싶은 일이 생겼는데 제일 느려서. 비스슨한데 지지목운이라 강제로 움직여야 하니까 음세운에서 양세운이 시작되어서 자기 빼고 다 움직여서. 비스슨해요. 비스슨해요. 왜 기미들이 힘들까요? 상황 파악 안 됨. 밥 겁니다. 밥. <laughs> 더 올려보세요. 밥 겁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해서 새로운 것을 하고 싶은데 움직이기 힘들어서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없어서 음세운에서 양세운으로 가면서 세상의 변화가 많아서 변화하는 상황 속에 혼란스럽고 못 쫓아감, 기미, 기묘, 기에 다 인의 영향을 받는 지지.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뭘 하질 정하지 못해서 환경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본인 스스로 움직이기 힘들어서 주변이 다 움직이는데 자기만 움직이는데 뭐 해야 할지 몰라서 귀찮은데 움직여야 해서 귀찮아서 뭔가 하고 싶은데 준비된 게 없어서 그러니까 이런 게 맞아요. 그런데 확실한 이유, 지금 정신적으로 힘든 거예요. 힌트. 정신적으로 힘들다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힘들다는 겁니다. 기라서. 그러니까 그냥 기라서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 수없이 들어본 단어가 하나 있어요. 수없이 들어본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멍해서, 원래 눈치가 없어서 안 보이는 거여서, 지멋대로 못해서, 예. 기미무관. 아, 예. 제가 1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1분. 술 덕입니다. 술. 밥과 술. <laughs> 밥과 술. 더 걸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올해 기가 힘든 이유. 코로나 끝나서. 뭐 하고 싶은데 눈에 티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서 목표가 생기고 움직여야 하는데 제 멋대로라 남의 말을 안 들음. 움직이고 있는 분들도 좀 힘들어요. 예, 모두가 힘듭니다. 모두가. 제 장담하는데 아 할 거예요. 아. <laughs> 아 할 겁니다. <laughs> 탄식을 할 겁니다. 탄식을. 의아해 할 겁니다. 그러고 그게 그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귀를 닫고 살아서 사람들이 기한테 자꾸 뭐라고 한다. 잘 모르겠어서 그냥 다 모르겠고 혼란스럽고 자기 마음을 모르겠으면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움직이고 있는데 인정받지 못해서 자존심이 상해서 이 모든 걸 한마디로 <laughs> 할 수 있는 혼란, 구박. 아, 질문을 이제 들었네요. 들어도 답을 모르지만. <laughs> 왜 이러십니까, 지금? 기라서. 예, 기라서 아까 나왔는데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 카운트다운 할까? 꿈이 커서 계속 올려보세요. 이제 밥과 술 엄청난 건데, 밥과 술. 아, 참. 튀고 싶어서. 기토탁임. <laughs> 정답 나왔습니다. 이야, 기토탁임입니다. 기토탁임. 예? 기토탁임. 기토탁임. 그러니까 임과 기의 관계잖아요. 임과 기의 관계. 정신적으로 혼란스럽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기토가 임을 만나서 혼란스럽다 하지만 양쪽이 다 혼란스러운 거예요. 항상 상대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생각이 올라, 머리가 혼란스럽습니다. 이야, 세상에. 그렇죠. 이미 기세운에도 혼란스럽습니다. 당연하죠. 양쪽 같이 갑니다. 그죠? 기토탁임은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그냥 기에 토가 있어서 어떻다 이런 게 아니고, 그리고 원국 내 기토, 기하고 임이 있어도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laughs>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상황적인 문제예요. 기토탁임은 상황적인 문제, 운적인 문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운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혼란이라는 자체가 기토와 임의 작용력이라는 거예요. 기토와 임의 작용력. 기토와 임의 작용력이라는 겁니다. 운에서 들어오는 천간충과는 다른 건가요? 전혀 다르죠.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천간충 같은 경우는 사실 안 봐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짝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올해 기일간들을 관찰해 보세요. 올해 기일간들을 관찰해 보세요. 올해의 기일간들을. 예, 그렇죠. 기토탁임이라는 의미를 제대로. 그러니까 뭐 해서 기토탁임 아니에요. 내 사주에 기토하고 임이 있으니까 기토탁임 아니에요 막 하는데 기토탁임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말 그대로 혼란스럽다. 말 그대로 혼란스럽다. 그런데 여기서 왜 혼란이라는 단어는 답이 아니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해, 묘, 기, 아, 해, 묘, 미. 해, 묘, 미, 일지는 올해 다 혼란스러워요. 뭐 해야 되는데 다 못하고 있어서. 해묘미. 하고 있는 사람들은 덜 혼란스럽고, 해묘미가 올해 임인데 뭔가 임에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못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 혼란스러운 게 있습니다. 그런데 기, 미, 기해, 그 다음에 기묘. 기묘는 조금 덜한데 특히 기미하고 기해는 뻘짓을 하고 있어요, 올해. 엄청난 뻘짓을 하고 있습니다. 기토탁임처럼 또 다른 혼란의 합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예. 사실은 기들은 항상 혼란스럽고요. 임들은 항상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속을 몰라요. 혼란스럽든 아니든. 그런데 티가 납니다. 이럴 때는 티가 나요.
올해 기사일주 남자분이 평소 얌전하던 분이 와일드하게 화내고 이혼하자고 서두르고 있는 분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죠? 기묘일주도 힘들어합니다. 예. 좀 나은 기유, 뭐 기유, 그 다음에 좀 기사, 기축. 가만히 있어요. 조금 가만히 있어요. 이 사람들은 <laughs> 조금 가만히 있어요. 혼란스러운데 좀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이게 기미, 기해, 기묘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임의 영향도 같이 받는 거죠. 임의 영향도. 그렇습니다. 제가 아주 많은 분들이 들어오기 전에 <laughs> 오늘 이걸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러분이 아주 익숙한 단어 하나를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요.